네, 두 번째 주제는 클래식입니다. 그래서 클래식 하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네.
지루해요, 고루해요.
아, 네, 그렇습니다. 반응을 해주셨고요. 뭐, 클래식 뭐, 사람에 따라 다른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보통 클래식 하면 이제 과거 음악이라고 생각을 하죠. 죽은 음악. 지금은 이제 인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 정말 클래식이 현대 인기가 없는 것인가? 그래서 이 사람은 뭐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는데 클래식 음악의 아버지라 불리는 바흐입니다. 그래서 누가 아버지라고 이분을 정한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분을 다 아실 거예요, 이름은. 이분이 엄청난 일벌레였어요. 그래서 이분 집안이 그렇게 부유한 집안이 아닌데 자식을 스무 명을 낳았거든요. 그러니까 새끼들 먹여 살려면 일을 엄청 열심히 하셔야겠어야겠죠. 그렇게 일하면서 또 자식을 스무 명이나 낳았어. 너무 신기하단 말이지. 어쨌든 그러니까 체력이 굉장히 좋으신 분인데 어머 이분 와이프분도 진짜 대단하시네. 그리고 어쨌든 <laughs> 그런데 이분이 이제 음악의 아버지인 줄 모르겠는데 진짜 아버지셨던 거죠. 실제적으로 아버지신 분인데 그래서 뭐 자식이 스무 명이면 아버지라 불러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laughs> 아무튼 그래서 바흐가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그래서 곡을 엄청 많이 남겼습니다. 그래서 이 일중, 일중독자 바흐가 어, 자신의 음악이 연주되는 걸 평생 몇 번이나 들어봤을까요? 이 사람이. 이 사람 작곡가인데. 아마 한두 악기로 하는 간단한 음악 같은 경우는 뭐 많이 들어봤을 수 있겠죠. 직접 쳐볼 수도 있을 것 같고 피아노 같은 걸로. 하지만 뭐 마태순환곡이라든지 이런 뭐 합창도 하고 오케스트라를 해야 되는 거대한 음악은 뭐 인기곡이었다면 뭐 평생 공연에서 뭐 몇 차례 정도 들어봤을 거고, 평범한 곡은 뭐 기껏해야 한 번? 아니면은 작곡은 했는데 자기는 한 번도 못 들어봤을 수도 있어요. 자기 음악을. 그렇겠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아닌 유일한 독일의 오케스트라 사진입니다. 네, 여러분의, 여러분 믿기 때문에 뭔지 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 인원이 모여야 이제 가능한 음악, 음악이라면 과거 작곡가는 평생 몇 번 못 들어봤을 거예요. 베토벤도 자신이 만든 그 위대한 교향곡을 평생 몇 번 못 들어봤을 겁니다. 예, 베토벤은 뭐 귀가 안 좋아가지고 애초에 들어도 잘 안 들렸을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그 기회도 별로 없었어요, 이분이. 예, 다시 생각을 해보면 현대에서 클래식이 죽은 것인가? 아, 우리는 클래식이 죽은 세대, 죽은 시대에 살고 있는데 베토벤 본인보다 어, 베토벤 교향곡을 훨씬 많이 들어봤어요. 놀랍게도. 뭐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티비나 길거리에서도 뭐 베토벤 교향곡 같은 거 나오니까. 그래서 이렇게 된 이유는 바로 과거에는 이제 녹음된 음반이 없었고 지금 녹음된 음원, 뭐 음반도 있고 음원 파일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의문이 이제 생깁니다. 우리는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클래식 음악을 많이 듣는 시대에 사는데 왜 클래식이 죽었다고 할까? 어, 이유는 간단하죠. 더 이상 새로운 클래식이 안 나오니까 그렇게 죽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새로운 클래식 음악이 나오긴 합니다. 이제 가령 영화 오에스티를 생각을 해보세요. 뭐 해리포터 음악이라든지. 해리포터 음악 뭐지? 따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뭐 이런 거 있고, 뭐 스타워즈 음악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아, 굉장히 혼자 쇼를 하는 느낌이네. 어쨌든 이런 거 다 오케스트라가 연주합니다. 새로 만들어진 음악이고, 네, 클래식 음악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이게 굉장히 바그너스러운 음악이거든요. 바그너를 물론 모르시겠지만 <laughs> 그래서 이건 이제 음악 감독이 존 윌리엄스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음악이 좀 너무 거창해. 약간 그런 감이 있는데 사람들은 거창한 걸 좋아하는지 어쨌든 이분 영화를 많이 하셨죠. 그러니까 오에스티 시장이 사실 지금 클래식 시- 클래식 음악의 마지막 숨결 같은 걸 이어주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 하고요. 물론 영화 외에도 이제 현대적인 클래식 음악이 어, 그런 걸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전히 있고 문제는 우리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클래식은 과거의 위대한 작곡가들이 만든 음악을 이제 멋지게 차려입은 지휘자와 연주자들이 재해석하고 재해석하고 재해석해서 뭐 그렇게 이제 만들어낸 것뿐이죠. 그래서 클래식 뭐 하시는 분들한테 좀 죄송한 말인데 이제 우리 같은 사람 입장에서 보면 좀 재탕이죠. 재탕하고 재탕하고 뭐 약간 그런 건데, 그럼 클래식이 언제부터 이렇게 재해석만 하게 됐느냐, 이걸 한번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예, 녹음 기술이 이제 십구 세기에 나왔습니다. 위쪽 거는 이제 phonograph라고 해서 어, 천팔백칠십칠 년에 에디슨이 만들었습니다. 아래 건 이제 에디폰이라고 조금 개량한 형태고요. 이때 녹음기는 이제 동그란 판이 아니라 이렇게 원통형을 겉을 잃는 거였어요. 홈을 잃는 뭐 그런 거였고요. 그 에디슨 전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디슨이 어릴 때부터 뭐 음악 듣고 이런 거랑은 삶의 거리가 굉장히 먼 사람이었어요. <laughs> 이 사람이 뭐 그런 여유를 누릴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녹음기를 만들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는 당연히 저걸 만들었으면 음악을 틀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람은 이제 그거에 뭐 목소리를 녹음해가지고 뭐, 뭐 그걸 튼다든지 유명인 목소리를 녹음해서 튼다든지 이런 용도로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고심하다 나온 첫 사업 제품이 이제 인형에 배 누르면 뭐 I love you 뭐 나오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인형의 소리를 녹음해서 넣, 넣었습니다. 어, 이거 지금 남아 있는데요. 잠깐, 잠시만 들려드릴게요.
Though I lay me down to sleep, I pray the Lord my soul to keep. If I should die before I wake, I pray the Lord my soul to take. Amen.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and down it came. Hickory dickory dock.
이거 그냥 에디슨 해가지고 뭐 에디슨하고 돌 뭐 이렇게 검색하시면 유튜브 영상 나와요. 이렇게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이거 굉장히, 어, 네, 굉장히 공, 약간 에디슨 공포를 <laughs> 좋아했는지 I love you 같은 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굉장히 괴기한 목소리가 나와서 망한 것 같고요. 그래서 에디슨이 굉장히 악랄한 사업가로 명성이 높은데 이 기계로 제대로 돈을 못 벌었습니다. 그래서 에디슨이 이거 만들고 이 년 뒤에 이제 백열등을 개발하면서 녹음기에 이제 신경을 안 쓰죠. 이건 망한 거니까. 그래서 아버지의 무관심이 이제 아이를 키우듯이 이후 이 기계는 여러 사람의 손을 거치면서 조금씩 개량되게 됩니다. 음, 이건 이제 천팔백팔십팔 년에 독일의 에밀 베를리너가 만든 그라모폰이고요. 이때부터 이제 동그란 판을 쓰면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음질을 가질 수 있었고, 이후 에스피를 거쳐 엘피가 나오면서 음반 시장이 꽃피게 됩니다. 녹음 기술이 등장하고 음반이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놀랍게도 주류 음악은 클래식이었습니다. 물론 당시에도 뭐 팝이라든지 재즈라든지 이런, 어, 이런 장르들이 인기를 얻고 있었지만 음반 시장에서만큼은 클래식이 세를 과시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공연만큼은 아니지만 당시에는 음반이 꽤 비쌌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한테 음반으로 살 정도의 가치가 있는 음악은 클래식밖에 없었어요. 그 정도는 돼야 그래도 돈 들여서 음반 사지. 아무튼 그 음반 초창기 때 클래식 음악의 이제 그때가 최절정기였죠. 인기의 최절정기였고, 그 이전에만 해도 이 클래식 음악이란 게 귀족만이 즐길 수 있었던 문화였는데, 이 문화가 음반이라는 대량 생산을 통해 이제 전 계층으로 퍼지게 됩니다. 모차르트나 베토벤 시대는 꿈도 꿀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전성기라는 건 이제 관련 업계에 돈이 돈다는 뜻이고, 돈이 도니까 당연히 새로운 클래식 작품들이 막 쏟아져 나오겠죠. 어, 그래서 근대 음악을 지나 현대 음악에 이르면서 이제 수많은 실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 돈이 많이 투자되고 이러니까 천재들이 많이 나왔겠죠. 그래서 클래식이, 클래식이 사실 오래됐다는 뜻인데 막 새로운 클래식이 나왔다는 게 되게 이상한데, 어쨌든 뭐 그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그런 시장이 됐고, 그러다 시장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클래식 음반 시장이 크니까 음반사들이 이제 큰 돈을 들여서 음반, 음악을 막 음반을 만들기 시작해요. 그럼 유명 작곡가를 섭외를 하고, 유명 지휘자를 섭외하고, 뭐 연주자도 유명한 사람 섭외해가지고 음반을 녹음합니다. 그런데 이런 블록, 일종 블록버스터를 만들었는데 이런 음반이 잘 안 돼요. 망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당시 사람들은 음반이 굉장히 귀한 거예요. 근데 웬만해서는 그러니까 모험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대중들은 새로운 음악을 별로 선호하지 않고 음반을 딱 하나만 사야 되기 때문에 그냥 유명한 옛날 사람 음악을 사요.
생각을 해보세요. 이 왼쪽은 쇼팽이고 오른쪽은 에릭 사티인데 십만 원을 주고 피아노 앨범을 하나만 산다면 두 중에 누구 걸 사시겠어요? 근데 두 사람이 음악 스타일 너무 다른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클래식을 좀 아시는 분들이고, 그냥 보통 사람들은 쇼팽 살 거예요. 쇼팽 유명하니까. 그래서 뭐 왜냐하면은 이 에릭 사티가 누군지 모르거든요. 이 사람은 이제 십구, 이십 세기에 활동한 피아니스트 겸 작곡가고 사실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도 여러분이 쇼팽을 고른 것처럼 그 이런 현상이 일어났죠. 그래서 작곡 쌈박하게 하는 뭐 새로 나온 작곡가가 있어. 그 사람, 근데 사람들 몰라요, 이 사람을. 그래서 안 사줍니다, 앨범을. 그러니까 음반사는 새로운 음악에 투자를 줄이고 대중이 좋아하는 걸 이제 팔기 시작합니다. 뭐 음반사 이제 장사하는 데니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유명 지휘자랑 연주자랑 뭐 성악가랑 뭐 이렇게 섭외해가지고 우리가 다 아는 노래 뭐 그런 거를 옛날 노래들을 녹음해서 지금으로 치면 이제 베스트 앨범을 그런 걸 내기 시작한 겁니다. 잘 팔리죠. 처음에 잘 팔리죠. 그래서 음반사 입장에서는 투자비는 적게 들고, 어, 수익은 많죠. 그래서, 어, 잠깐 그때 베스트 앨범 처음 나오기 시작했을 땐 클래식 음반 시장이 막 화랑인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와, 카라얀이 지휘한 뭐 모차르트 전집이 나왔네? 뭐 이러면은 어, 이건 꼭 사야 돼. 뭐 이러면서 사람들이 막 사거든요. 물론 젊은 분들 카라얀도 모르시겠지만 뭐 그런 유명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때 유명했던 사람. 어, 또 수익은 적어도 신규 수익을 이제 창출할 수 있고 새로운 팬층을 만든 효과가 있어요. 반면 신곡이 나오지 않으면 새로운 팬이 등장하지 않고 결국 그 시장 자체가 죽어버리죠. 이제 복제된 음반이 가져다주는 막대한 부의 확장성에 취한 클래식 음악계는, 어, 일종 큰 그림을 못 보고 잠깐의 영광을 누렸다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어, 그런데 이 방금 제가 한 말은 약간 어폐가 있는데, 사실 클래식 음악계 사람들이 관습에 젖고 노쇠해가지고 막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게 아니고요. 정확히 말하면 그들한테는 변하지 않는 게 도움이 되는 거였어요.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단기간에 많은 돈을 끌어모을 수 있었던 거죠. 그 사람들이 왜 클래식 음악의 이런 장기적 전망을 생각하겠어요? 그 사람들 사업가인데. 그러니까 물 들어오는 영화도 좀, 좀 비슷한 현상이 있어요. 그 블록버스터 영화는 과거나 지금이나 뭐 영화 산업에 이제 가장 큰 돈이 들어가는 분야입니다. 그런데 이제 블록버스터 영화 중에 새로운 작품은 하나도 없어요. 모두 히어로거나 시리즈물입니다. 이건 이천십구 년도 전 세계 박스오피스 탑텐인데요. 일 위는 어벤져스고요. 이십, 이십팔억 불, 한 삼조 원 정도 벌었고, 어, 사 위 스파이더맨, 오 위 캡틴 마블, 육 위 조커 해서 상위 열 편 중에 네 편 히어로 영화입니다. 뭐 조커 히어로 영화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히어로 영화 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도 히어로 영화 다 봅니다. 개봉하면 다 보는데 모차르트나 베토벤 전집 산다고 나쁜 거 아니잖아요. 근데 문제는 새 히어로가 없는 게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마 인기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영화 됐던 캐릭터들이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뭐 새 캐릭터라고 해봐야 옛날에 뭐 코믹스에서 인기 있었던 애들, 그런 애들을 이제 개봉을 해주는 거죠. 어, 그런 거죠. 그래서 근데 이건 주제랑 상관없이 약간 캡틴 마블이랑 조커가 붙어있으니까 되게 시대를 상징하는 것 같네요. <laughs> 뭐 어쨌든 그런 영화들이 있고, 그 외 영화들은 그럼 괜찮냐? 그럼 이 위는 라이온킹 실사판이고, 삼 위는 겨울왕국 이, 칠 위는 스타워즈 에피소드고요. 어, 팔 위는 토이스토리 투고, 구 위가 알라딘 실사판, 십 위가 주만지입니다. 이게 원작이 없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 영화들 좋아, 누구나 좋아합니다. 저도 좋아해요. 잘 만들었고 재밌는데 음악으로 치면 이제 베스트 앨범인 거죠. 물론 뭐 블록버스터 영화는 과거에도 뻔했고 전 지금도 뻔한데, 뻔하고 단순한 건데 원래 그게 블록버스터예요. 그게 뻔하고 단순해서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근데 적어도 과거 블록버스터 영화는 originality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originality가 사라졌고, 이제 처음에는 그런데 영화사들이 많이 투자를 했어요. 새로운 originality 스타, 어, 블록버스터에. 그런데 투자를 했는데 이제 그게 망하니까 모험을 하지 않게 된 거죠. 그래서 해서 어, 물론 영화는 시각 매체고 이러다 보니까 새로 만들어지지만 뭐 그 뒤로는 계속 이렇게 되고 이제 영화의 영화도 그렇게 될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이제 뭐 전 세계 영화 산업이 지금 최전성기, 지금은 아니죠. 코로나 때문에 아닌데 그 전까지 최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었어요. 사실 티비가 처음 등장했을 때 영화 산업이 망한다 했는데 오히려 확장됐고, 넷플릭스나 이런 게 나올 때 영화 망한다 했는데 중국 시장이나 이런 데 개척하면서 오히려 확장이 됐는데, 뭐 지금은 위기가 아닌데, 코로나 때문에 물론 위기지만 산업 자체는 위기가 아닌데 언제 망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다? 그런 블록버스터 명단을 보고 있으면 그런 생각이 최근에 많이 들고 있고, 어, 그래서 이거는 예전에 정성일 씨가 이천십 년에 쓴 트윗인데요. 뭐라고 썼냐면, 십 대들이 영화를 극장에서 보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두 시간 동안 핸드폰을 꺼놔야 하기 때문이다. 나는 영화의 적이 핸드폰이 될 거라는 상상도 못 해봤다. 뭐 이렇게 썼어요. 근데 이건 이제 이천십 년 때가 날짜인데, 전 사실 날짜가 더 신기했는데 이천십 년 때면 저 이십 대 중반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영화 핸드폰을 끄기 싫어서 영화관을 안 간다는 생각 해본 적이 없는데 이미 그때 십 대들은 그렇게 느끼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저 이 말 이해해요. 핸드폰 끄기 때문에 극장 못 간다는 말. 지금은 이해하는데 그때만 해도 저는 그런 생각 못 할 때였는데 그런 게 있었고, 그래서 뭐, 무엇 때문에 산업이 망할지가 되게 예측이 안 된다는 거고, 그런 면에서 뭐랄까 현재 있는 기술 수준에 맞는 뭐 그런 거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어, 기술의 발전이 예측이 안 된다는 거고, 그래서 모든 게 흥하고 뭐 이런 건 자연스러운 거죠. 자연스러운 건데, 어, 이제 인류가 그런 시대를 통째로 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 드리고 싶었고, 그냥 이거 제 책 소개 좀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냥 넘어갈게요. 시간 다 됐습니다.
네.
네.